여러분, 나 뭐하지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또 찾아왔네요. 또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온 거야? 뭐 뭘로? 노래 대결해, 노래 대결. 라라라라.
원형이랑 형님의 대결을 좀 준비해봤어요.
무슨 대결? 왜?
형님도 이제 더원티비 내에서 좀 인지도가 쌓이셨고 그래가지고
없는데? 아무도 모르는데 나는. 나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. 나 편하게 있어. 무슨 대결인데? 무슨 대결?
남자들의 대결, 남자 대 남자, 스포츠.
오케이, 스포츠 할 수 있어?
수영, 당구 이런 거 잘했는데 구기 종목을 잘 못했네. 당구 빼곤 잘하는 게 없네.
나는 야구, 스키, 뭐 골프 그런 건 뭐 일반 사람들보다 조금 좀 해. 근데 원이는 뭘 할 수 있어? 원이 무거운 것밖에 올리지 못하는데.
근데 무성이 형이 은근히 운동신경이 좋아요. 그래도 내가 질 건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내가 그래도 좀 더 낫겠지. 나이가 내가 더 어리고.
무거운 거 올리는 거랑 격투기 그거 이외에는 무조건 이겨. 질 게 없어.
야, 내가 농구는 태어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사람이 아닐까.
다른 건 자신 있다.
아, 자신 있다기보다 설마 질 것 같지 않은데. 왜냐면 고만고만이거든.
뭐 무거운 거 올리기, 격투기, 노래, 인지도, 먹는 거, 사람에 대한 배려심, 부모님에 대한 효도심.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별로 없네. 모든 게 지네. 아 근데 스포츠만은 괜찮아 내가.
아, 많지. 지금까지 내가 했던 거 모든 걸 시키는 거야. 그리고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청양고추 뭐 이런 거 먹이는 거 있잖아.
이런 벌칙이나 스포츠는 너무 원이한테 불리해. 왜 웃고 있어? 진짜 진심인데.
벌금을 누가 내? 아, 진 사람이네? 어차피 난 벌금 낼 일 없으니까.
아 그건 좋은 생각이지. 그치, 왜 내가 벌금까지 내야 돼? 근데 뭐 이기면 되는 거지.
그래도 여러분, 제가 설마 지기 하겠습니까? 제가 이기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가자, 보여주지.
아, 오늘 대결하는 거 뭐지? 지금 가는 거?
축구입니다, 축구.
원이 스포츠 해?
아, 축구 좀 자신 없긴 한데 중학교 때까지만 해봤죠.
너 축구 해봤어? 모든 스포츠가 너한테 불리하다고 생각해.
호나우딩유의 또 슈팅 보여줘야 되는 거야? 메시의 드리블?
제가 듣기로 무성이 형이 고등학교 때까지 축구를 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인가요?
축구는 진짜 해본 적이 없네.
고등학교 일 학년까지.
그 저 오늘, 오늘 알았어요.
와, 축구 잘하겠네 그러면.
삼십, 삼십 년 이상 안 했다고.
내가 반, 반드시 이긴다. 내가 축구 잘하는 사람한테 이기는 게 난 그런 또 이 전투력은 급상승하는 스타일이거든. 아, 오, 잘하네 무지영.
삼십 년 만에 했다, 삼십 년 만에.
오, 열 개 한 거 같은데?
오늘 저희가 할 거는 페널티킥을 할 거예요. 서로 번갈아 가면서 다섯 번을 차가지고 누가 더 많이 넣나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자, 시작합니다. 어, 제 예상은 나 세 번 넣고 무지형 두 번 넣는 거야.
웃기고 있네.
자, 얼씨구.
좋다!
어,
야, 하나라도 들어가겠냐 이거. 오케이.
아, 오케이.
오.
사! 사!
아!
형, 이게 쉽지 않아요.
쉽지 않네. 으싸, 으싸.
아! 형, 저 여기다 이쪽으로 찰 거예요. 진짜로
그러니까. 아씨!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에이, 에이. 둘, 둘. 그래. 어서! 어? 들어갔지?
<laughs> 안 들었어?
아! 이겼어! 누가 이기셨죠, 그러면?
엄청난 접전 끝에 운 좋게 그냥 한 골 넣어서 제가 졌네요.
그러면은 무성이 형이 이기셨죠? 네. 먼저 축하드립니다. 네. 옳지. 자, 그럼 이제 본 게임을 진행하러 가시죠.
야, 씨, 무슨 본게임이야. 본게임이 또 있어?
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제가 이거 본 대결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없고요. 그럼 처음부터 그거 하지.
야, 본게임은 뭐야? 또 딴 거야?
지금 이제 가시죠.
알았어.
그, 너, 체력이 장난 아니네. 못 이기겠다. 체력으로 못 이기겠다.
나이가 내가 더 어리고.
Let's put our living stereo stylus in this groove.
야, 이거 뭐냐 이거? 설마 이게 골키퍼, 이게 골대, 이게 축구공이냐?
이걸로 대결한다고?
본게임장에 오신 걸 축하드립니다.
근데 어, 이걸 갖고 어떻게 막아? 시범 보여봐봐.
네.
오, <laughs> 야 이거
원이 얼굴 치면 원이 팬한테 내가 욕먹잖아.
뭐 아까 축구할 때 생각도 안 하면서 차더만 뭐.
벌칙은 뭔데?
벌칙은 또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
아, 형 먼저 차세요.
야, 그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야?
아, 빨리 해.
그렇게 빨리 움직이는 골키퍼 본 적이 없는데?
여기 있잖아요, 빨리.
막았어! 막았다!
자, 이거 두 번째야. 와, 씨, 어, 씨발. 사! 요거 막으면 내가 이긴다. 사! 사사! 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이거, 이거 진짜 웃긴다.
안 들었대! 안 들었대! 어, 우와!
너무, 너무 세게 찼다, 이거.
세게 치지 마.
얼씨구.
좋다. 너 칠 것 같은데?
자, 얼씨구.
좋다.
<laughs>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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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판정 내릴게요. 자, 더원승!
이거 진짜 재밌다, 이거.
자, 벌칙 설명드릴게요.
자, 콜라를 원샷하신 다음에 트름을 하지 않으시고 더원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못하면 다시 하는 거야?
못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벌금 오만 원. 저기 죄송한데 화나신 거 아니시죠?
화났지? 나 아까 축구 이겼는데 쓸데없는 게임 가지고.
자, 시작! 원샷이에요. 근데 이게 캔이 구멍이 작아가지고 원샷이 힘들어. 잘 드시네. 저 확인해야 돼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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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삼,
일, 이, 삼.
더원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이게 제로인가? 아, 아, 너무 재미없어. 아, 재미없어.
이거 나도 하겠다, 씨, 이거.
해보세요, 형님.
이 제로는 나도 해. 보니까.
제로가 산산이 없나?
있어. 완샷? 너 흘리고 있잖아. 이거 벌금 벌금.
야, 이거. <laughs> 힘들다, 이거야.
아, 진짜 계속 나와.
야, 제로가 다섯이 더 많은 것 같아, 씨.
위 아파, 위 아파.
어, 나는 진짜 이거 못하겠다. 그럼 무지형 성공한 거니까 성공 기념으로 오만 원 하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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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첫 대결 성공 기념으로.
원이가 해줘, 그러면.
그래, 알았어. 내가 오만 원 저.
와!
더원티비를 시청해주신 많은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이런 <laughs> 게임이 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하는 저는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노래 빼고 처음으로 즐거웠던 것 같아요. 더원티비 한 것 중에. 이거 많이 모아서 좋은 일에 쓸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. 자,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다음 주에 봬요.
죄송합니다.